놀라운 일을 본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예수님께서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치유하시는 본문입니다. 먼저 나병 환자가 나오죠. 나병은 이제 한센병이라고 하죠. 문둥병이라고도 이제 불렀죠. 살이 문드러지고 손가락, 발가락 그 뼈마디가 이제 잘려 나가는 그런 악성 피부병입니다. 이 병이 주는 그 고통은 육체적인 것도 물론이지만은 이 인생을 송두리째 지워버린다라는 데 있습니다. 전염성이 있다고 해서 사람들로부터 완전 격리가 되고 또 그 몰골이 흉측하게 변하기 때문에 심지어 그의 가족들로부터도 이제 격리가 되고 아니면 전체가 그 가족 전체가 이제 사회적으로 격리를 시키기도 했습니다. 또 이제 미신의 그 속설까지 이 병에는 이제 얹혀가지고 전생에 죄를 많이 지어서 그렇다라는 등, 업보가 꼬여가지고 그렇게 태어났다라는 등, 그런 병에 걸렸다라는 등, 그래서 재수가 없어서 동네에서 쫓아버려야 한다라는 그런 속설이 지배를 했기 때문에 그의 인생뿐만이 아니라 가족들까지도 풍비박산이 나는 그런 무시무시한 이 질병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그 소록도가 그 예전에 그와 같은 그 어떤 분위기 가운데서 이제 그 마을이 이제 형성이 된 거지 않습니까? 그 섬이. 나병 환자는 그렇기에 자기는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기에 사람들과 항시 떨어져야 된다라는 그 격리 인식을 스스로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누구에게도 다가갈 수 없는 존재다. 난 저주받은 존재다. 그러니까 나는 항상 사람들로부터 떨어져 있어야 되고 나는 이렇게 비참하게 외롭게 고립되게 살아가야 된다. 그 나병 환자가 오늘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을 보고 이 나병 환자는 도망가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격리를 시키질 않아요. 왜 그랬을까요? 자신이 다가가면 착한 예수님을 전염시킬 수 있다라고 왜 그는 이 순간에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그 순간에는 갑자기 이기적이라서 그랬을까요? 왜 그는 예수님으로부터 멀리 도망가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께 다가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이라면 내 인생을 구원해 주실 수 있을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다가간 것입니다.
12절을 보세요. 예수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저는 개인적으로도 이제 큰 병에서 치유를 받은 그 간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필요하시면은 그 병을 치유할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을 제가 항상 갖고 있습니다. 목사가요, 여러분 이런 체험이 있으면 성도들이나 그 가족들이 병에 걸리나 아플 때 일단은 하나님이 하시면 치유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간절히 기도하게 되고 그 간절함을 성도들에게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으라 하고 끊임없이 말씀 가운데서 또 아니면 사석에서든 어떤 식으로든 그 얘기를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요 기도회 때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 함께 기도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뭐 그냥 그 시간을 그냥 뭐 때우는 시간으로 그냥 흘려보내는 시간이 아니에요. 저 또한 그 시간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픈 사람이 있으면 생각나면 기도를 하고 또 긴급한 기도 제목이 있으면 그 순간에 놓고 기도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글을 놓고서 항상 믿음으로 기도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그 결과는, 모든 결과는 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아프면 병원만 이렇게 줄기차게 찾을 것이 아니라 기도를 하세요. 여러분 의사의 손길을 붙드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그것도 여러분 믿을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십시오. 그 성모병원에서 그 약봉지를 받으면요, 거기에 뭐라고 적혀져 있냐면은 치료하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입니다 라는 문구가 적혀져 있습니다. 치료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그 문구가 적혀 있어요. 그 대형병원에서 그 문구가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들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여러분 이 시간 혹시 아프신 분 계십니까? 깨끗하게 치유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병마에 짓눌리지 않고 생과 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온전히 그 결과를 맡기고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설사 바울처럼 육체의 가시를 우리에게 남겨주신다고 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의 섭리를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그 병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더 나은 섭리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적인 신뢰를 항상 우리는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나병 환자가 하나님 예수님 앞에 엎드려가지고 절박한 심정으로 자신의 그 병이 낫기를 간구를 하는 이 심정처럼 이어 예수님은 치료된 나병 환자에게 이를 증거로 삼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증거로서 감사 예물을 드리고 사람들에게 입증하라고 이제 전하십니다. 14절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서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라는 것은 지금 여기서 그 제사장의 몸을 보이고 있는 요 분위기에서 하라는 것이 뭐 동네방네 다 이렇게 얘기하라는 것은 아니었고, 그러나 이제 우리가 보면 알지만은 너무나도 기뻤던 나머지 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중풍병자의 치유 사건이 이제 나오죠. 예수님께서 실내에서 이제 말씀을 전하시는데 소문을 듣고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온 것이에요. 근데 뭐 실내라 봐자 뭐 이제 작은 이제 사람들이 다 들어가기에는 너무 비좁은 거죠. 그러니까 그 중에 한 중풍병자와 그를 메고 온 친구들인지 뭐 지인들인지 어쨌든 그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거예요. 이 중풍병자를 이제 치유를 받기 위해서. 그래서 그 사람을 이제 같이 이제 데리고 왔는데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앞에 사람들이 꽉 차가지고. 그리고 이 중풍병자는 몸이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군가의 도움이 없으면 움직일 수 없잖아요, 제대로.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지붕에 올라가가지고 기와를 벗겨버렸어요. <laughs> 그리고서 병자를 침상째에 이렇게 매달아가지고 예수님 앞에 이렇게 쭉쭉쭉 달아내린 겁니다. 제가 주일학교 그 전도사 시절에 제가 이 설교를 그 종종 아이들에게 해줬습니다. 참 그래서 이 본문을 다시 보면서 예전에 그 아이들에게 설교를 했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나서 그 설교를 한번 찾아보려고 했는데 도무지 너무 오래전에 해가지고 어디서 둔지 모르겠더라고요. 자, 누가복음 그 18장 19절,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대단한 열정이죠. 이 중풍병자의 열정도 열정이지만은 그가 간곡히 부탁했으니까 이렇게까지 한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여기서 그를 도운 사람들을 친구라고 우리가 칭한다고 한다면 사실은 이 친구들도 굉장한 거죠. 얼마나 귀합니까? 자신이 아닌 그 친구를 위해서 이렇게 열망을 다해서 돕고 있으니까. 야고보서 5장 16절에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여러분, 나 아닌 다른 이를 위해서 여러분도 중보 기도를 하십시오. 내 기도만 하지 마시고 다른 이를 위해서, 우리 다른 교인들을 위해서, 그리고 내 주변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를 하십시오. 그 중보 기도에 위력이 있습니다. 힘이 있어요. 합심해서 기도를 한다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요 코람데오 시간에 우리가 합심으로 기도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혼자 기도가 여러분 힘들면은, 혼자 그 기도 제목을 놓고 하는 것이 힘들면은 나를 위해서 그 문제를 놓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중보 기도자를 여러분 세우세요. 저는 한 20명이 있으면은 저는 천군 만마가 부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20명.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이가 여러분 20명이라고 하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합니까? 그리고 나도 누군가를 위해서 그 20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20명이 함께 서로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면, 그렇죠? 그 20명이 20명이 되는 거고, 또 그 20명이 나를 위한 그 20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20명이면 얼마나 큰 힘을 얻겠냔 말이에요. 기도의 힘을, 능력을 얻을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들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을 하세요. 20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그는 그의 죄 사함을 어떻습니까? 먼저 받았다라고 얘기 나와 있죠. 그것이 먼저이니까. 그럼 몸만 나으면 뭐 하겠어요? 구원을 얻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이로써 병이 낫기를 기도하는 것은 사실은 문제를 놓고 내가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다가가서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를 한다라는 그것은 무엇이냐면 결국은 그분이 내 인생의 해결자가 되어주시고 내 생활을 구원하실 분이라는 것을 내가 전적으로 믿는다라는 신앙 고백이기 때문에, 인정하고 믿는다는 신앙 고백이기에 그의 영혼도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사실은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기도가 이렇게 중요한 것이에요. 무슨 문제가 있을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항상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는 그 생활이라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것이에요. 자, 이렇게 정말 이 중풍병자가 치유를 받는 이와 같은 놀라운 일이 지금 이 현장에서 있을 수 없는 그 일이 여기서 일어났단 말이죠. 자, 그런데 이 좋은 분위기에 초를 치는 이들이 나옵니다. 서기관 바리새인들이에요. 21절 22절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속 생각을 무슨 생각을 하는가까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23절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여러분, 믿음은요 긍정적이어야 돼요. 하나님에 대해서 긍정적이어야 됩니다. 부정적이면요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여기서 멀뚱멀뚱 서 있거나 응? 시비 걸고 있단 말이죠. 지금 예수님께 그 놀라운 일을 목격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결국은 누구 손해입니까? 자기들 손해인 것이죠. 그 예배 드리는데 혼자 딴 생각하거나 말씀을 제대로 수용하지 못하거나 계속 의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다고 한다면 결국은 자기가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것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 말씀의 수용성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자기 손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그 안타까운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이런 증거를 보이세요. 24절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느니라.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우리 소명의 식구들이 놀라운 일을 보는 역사가 올해 우리 가정과 일터에서 주어진 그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길 바랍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구나. 그러기 위해서는요, 여러분의 그 믿음을 새롭고 단단하게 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다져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올해 이제 아직도 1월입니다. 좀 있으면 또 2월이 되죠. 시간 참 빠르죠, 벌써. 그럼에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 단단한 믿음을 갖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열정이 있으셔야 됩니다. 이 중풍병자를 달아내린 이 사람들을 보십시오. 아니, 어떻게 지붕 위에 올라가가지고 그 기와를 벗겨가지고 거기다가 그걸 달아내릴 생각을 합니까? 얼마나 간절하고 간곡하면은, 그리고 전적인 그 신뢰를 갖고 있으면 이런 믿음을 갖고 가겠어요. 참 지금 이 시대에 뭐 코로나다 뭐다 해가지고 이와 같은 하나님을 향한 그 열망과 열정이 식어가고 있다라는 것 사실에 대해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그 믿음의 불을 태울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놀라운 그 은혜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특별히 이 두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단단하게 견고하게 다져나갈 수 있도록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시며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전적인 그 신뢰를 바탕으로 놀라운 일을 주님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생활해 나가는 귀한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도 축복된